쿠킹 플레이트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일본제 나카야 쿠킹 플레이트 접시 트레이는 대형 사이즈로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담기 좋아서 가족이나 손님 접대에 딱입니다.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건조가 빠르고 간편해 주방에서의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넉넉한 크기로 여러 음식을 동시에 담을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소음이 적어 조리와 세척 시 쾌적하며 친절한 기사님의 서비스와 함께 신뢰를 더합니다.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를 통해 많은 고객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영수증 발급과 AS 안내도 편리하게 제공되어 믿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더욱 즐거운 요리 시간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